마켓에서 싱싱한 총각무 사왔어요. 껍질 손질한 총각무는 한두 번 헹궈낸 후 소금 넣고 절여줘요. 큰 총각무는 잘 절여지게 십자로 칼집을 내요. 물과 뉴슈가 천일염을 넣고 녹여준 후 만든 소금물은 총각무 위에 뿌려주고 뒤집어서도 골고루 뿌려줍니다. 소금물이 잘 배도록 한 시간 정도 절여줘요. 한 시간 정도 절여진 총각무는 세 번 정도 세척한 후 체에 받쳐 물기를 충분히 빼주세요. 총각무 삼 점 오 킬로그램 기준 믹서기에 갈아서 준비할 양념 재료예요. 밥알이 남지 않도록 일 분 정도 곱게 갈아주세요. 갈아준 양념에 고춧가루와 소금도 넣어 고루 섞어 간을 맞춰줘요. 쪽파 한 줌 넣어 양념과 골고루 섞어줍니다. 물기 빼준 총각무를 모두 넣고 양념이 쏙 배도록 골고루 버무려주면 맛있는 총각김치 완성이에요. 김치통에 담을 때 위를 꾹꾹 눌러 공기층을 없애고 실온에서 하루 정도 익힌 뒤 냉장고에 넣어 숙성해 드시면 더욱 맛있어요.